헐, 짜라짜라.
So when you said we couldn't be together,
앙버터. 의자를 샀어요. 다행히 오늘 도착했다. 짠! 여러분, <laughs> 소파 완전 몽글몽글하니 너무 예쁘지 않아요? 지금 약간 고민되는 게 이 콘센트가 이게 가려질 줄 알았는데 안 가려지어가지고 일단 오늘은 쿠션으로 가려놓기. 여기에 이렇게 액자를 하나 할까 봐요. 완전 큰 걸로. 원래 거울이 여기 있었는데 요게 포인트인데 요거를 가리는 건 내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아가지고 아, 고민을 조금 해볼게요. 그리고 이쪽에는 원형 테이블, 의자까지. 의자는 일단 하나만 보고 나머지 하나를 결정을 하려고 하나만 구매를 했는데 똑같은 걸 할지 조금 다른 스타일로 할지 고민이에요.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입었습니다. 얼른 날씨가 풀려서 그냥 요렇게 가디건 하나만 입고 다니고 싶다. 압구정 로데오 쪽에 가기로 했어요. 근데 여기 화면에 보이는 색깔이랑 너무 다른데? 실제 색깔이랑?
근데 난 저녁에 막 헤비하게 먹고 싶진 않아. 너 왜 이렇게 말랐어? 너 딱 보면 말랐어.
너무 진짜 말랐어.
진짜?
사실상 주인공.
야, 직화 조금이나 먹자. <laughs> 직화 조금. 너 왜 웃기게 했어? 나 예쁘게 했는데.
야! 야, 웃기면서 귀여워야 된다. 뭐야? 아, 컬러, 컬러. 여러분, 저는 집에 왔고요. 아이스티 사러 갔어요. 근데 택배가 엄청 많이 와 있어가지고 칼을 찾았어요, 여러분. 예진이가 오기 전에 빠르게 언박싱 해야지. 이거는 니아르라고 제가 즐겨보는 유튜버분이 이거 드시는 거예요. 다이어트 보조제. 그래서 한번 <laughs> 구매해봤습니다. 저 진짜 다이어트 보조제를 거의 안 먹는데 뭐, 뭐 이상하게 끌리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구매해봤어요. 제가 효과 좋으면 알려드릴게요. 지금 하나 먹어볼까? 그냥 물 없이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요렇게. 응? 뭐야? 맛있다. 누구세요? 아, 저 지금 일하고 있는데.
뭐야, 왜 화장했어?
저 지금 택배 언박싱하고 있었는데요.
아니, 왜 화장했어?
아, 진짜? 인가 봐?
어머, 소파 사셨네요?
아, 맞아요! 비빌에서 가습기를 보내주셨네요.
무슨 소리야?
<laughs> 쟤네 왜 저래?
오늘 메뉴는요.
네.
제가 너무 먹고 싶어하는 로제 찜닭을 시켰고요.
아, 로즈 생땅이요?
네, 당면 추가하셨어요?
아,
너 저거 휴지 마켓컬리 휴지지?
나 노려본다 지금.
아닌데요? 컵, 야, 컵누들 계란찜 해줄까?
어, 해줘, 해줘. 할 수 있어?
알았어. 응. 알아, 임마.
냄새가 너무 맛있는데?
야, 왜 이렇게 맛있는 냄새나? 마르고 닳도록.
반응 봐. 나 써먹어야겠다.
<laughs> 괜찮았어?
어, 진짜.
짠.
왜, 왜? 되게 열심히 했는데?
왜 안 맞아? 어떤 점이 안 맞아?
집중해서 했어요? 응.
음.
와.
아, 나 빨리 계란찜 해주러 가.
아, 맞다.
어, 진짜로 갈등하는 거 너무 싫어해.
정말, 정말.
T가 지금 두 명밖에 T가 나은이랑 나밖에 없잖아. 제가 T거든? 제가 T거든?
야, 여기서 너네랑 같은 애들이 누구야?
냉정한 스타일이야. 냉정감 있는 스타일.
없어, 나.
아하.
근데 다 다르다, 얘네.
활동했잖아.
그치?
응.
올해가 구 주년 십 년 차더라고.
근데 별로 공감이 안 가는데?
아직 방송용이라서.
손님 주문하신 매콤 계란찜 나왔습니다. 모짜렐라 치즈 들어가 있고요.
어머, 이게 무슨 일이에요?
어머, 아직 안 익었네요. 다시 돌려올게요.
잠시만요. 아, 여행지 안에서 이동을 할 때.
호기심이 많은 예술가네.
난, 나는 근데 걸어서 할 거, 아.
맛있다. 아, 맵기 딱 좋아.
그래?
음, 너무 맛있다. 먹어본 두찜 맵기 중에 최고인데?
큰 거 말고 경미한 접촉사고를.
어, 너 좀 먹네?
너 진짜 매운 거 잘 먹는다.
너네 매웠어?
아니?
음.
어떻게 하다가 많이 다쳤어? 이렇게 할 것 같아.
음, 나도.
아,
하고 그 상대방은 어떠냐? 이렇게 물어볼 것 같아.
아 그걸 파악하고 나면?
어떻게 크게 났어? 많이 안 다쳤어? 이렇게 먼저 물어보지 않을까요? 괜찮은지 물어보고. 그러니까 이게 P의, P의 속성이고 이게 F의 속성이고.
야, 너네 깻잎 어떻게 생각하는데?
깻잎?
어.
나는 싫어.
싫어?
나도 싫어.
응,
너랑 나랑 친하잖아. 근데 이제 내가 막, 아, 진짜, 어, 깻잎, 어, 이러는데 바로 앞에 이렇게 보고 있는 거지.
응, 응, 음.
존나 싫어.
진짜로?
응, 난 싫어.
나는 그냥 바로 앞이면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싫을 것 같아. 그러니까 너가 싫다는 게 아니라 이 남자친구의 행동이 싫어.
그 잡아주는 게?
깻잎을 잡아주는 게?
응, 응.
나는 진짜 전혀 상관없을 것 같은데?
음,
이, 이 보험 들었어를 들으면 되게 서운해. 저는 항상 그거 들고 가거든요. 혹시 그런 경우를 대비해서. 실제로 그걸 서운해요.
나도.
아, 저는 이 말을 꺼낼 생각도 안 했을 것 같아요.
나도.
나도.
아예 꺼낼 생각도 안 했을 것 같아.
아이 약간 그런 섞인 얘 같은 거.
오케이, 오케이.
마우스?
아니, 저는 그냥 행복했어요.
맞잖아. 나, 나, 나.
내가 생각했을 땐 그거 같아. 근데 그러다가 아니요?
좋다.
난리 나지.
나간다고 하는데 나 갔다 올게 이런다던가 약간 그런 것 같아.
나도 나도 맞아.
헐, 짜라 짜라.
할
짜라짜라.
이거, 이거 아니라고.
어, 이거 아니야? 아, 오케이.
어깨만 이렇게 하는 거야.
다시 다시 마지막 시작.
어깨만이야. 할 짜라 짜라 할 짜라 짜라.
할 짜라짜라. 할 짜라짜라.
어? 어떻게 이 제스처 되게 너무 멋있지 않냐?
잘 가요 내 사랑 이젠 뭐 요.
나는 얘가 왜 텐션이 높았나 했더니 또 녹화를 누르셨더만.
아니 어쩐지 왜 갑자기 노래 부르지?
나 진짜 답답해.
우리한테 내 사랑이라 그러고.
어, 갑자기 왜, 어, 왜 저러나? 나는 왜 또 갑자기.
어, 나 진짜 깜짝 놀랐네.
잘 가요 내 사랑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젠 보내줄게요. 기억 추억. 에스쁘아 카인드 허티드. 여러분 립스틱 이렇게 쓰시는 분. 오늘은 아디다스 아디다스. 오늘 춤추러 가기 때문에 이렇게 편하게 입어줄게요.
오늘 우리 선생님, 일 일 선생님. 너 안무 다 땄지 근데?
아, 저 근데 하이라이트만.
하이라이트만 하면 돼. 화이팅!
화이팅! Heaven.
어, 오케이.
나나나나나. 실컷.
실컷. 이렇게?
네, 실컷.
실컷.
어지러울 만큼.
어지러울 만큼.
네, 맞아요. 난 몰랐어 내 맘이 이리 다채로운지 엔딩 꿈을 꾸곤 해. Oh my oh my God.
아, 저.
Oh my oh my God. 왼손으로 한창 더 깨우고 있어.
한창 더 있어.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네, 맞아요. One, two, three, four. Four가 제일 땅이에요.
One,
One, 아, 여기에서 제가 너무 One, two, three, four, five, six.
One, 아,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Seven, seven.
Seven.
앙.
앙.
얘네.
난 몰랐어 내 맘이 이리 다채로운지 그 꿈을 꾸게 해. 이 밤은 작은 heaven 춤을 추곤 해. 실컷 어지러울 만큼 Oh my oh my God 가득 채우고 있어. 세봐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와, 이거 어떡하지?
아, 여기 있어, 손 여기. 아, 입술을 간지럽힌 난 몰랐어 내 맘이 이리 다채로운지 그 꿈을 꾸게 해. 이 밤은 작은 heaven 춤을 추곤 해. 실컷 어지러울 만큼 Oh my oh my God 가득 채우고 있어.
저 이거 발라야 하거든요.
아! 이거 내가 사준 거지?
제가 또 챙겨왔거든요.
예쁘다며?
저 이것도 손민수 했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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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센스 있게 집콕 바지 챙겨왔더라고요.
약간 힙하게.
그래도 좀 말라 보이잖아요?
저는 이제 집콕 바지를, 언니는 마약 바지를.
맞아.
이리 다채로운지 그 꿈을 꾸게 해. 이 밤은 작은 heaven 춤을 추곤 해. 실컷 어지러울 만큼 Oh my oh my God
카메라 긴장했네. 아유 정말.
어떡해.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몰랐어 내 맘이 이리 다채로운지 그 꿈을 꾸게 해. 이 밤은 작은 heaven 춤을 추곤 해. 실컷 어지러울 만큼 Oh my oh my God 가득 채우고 있어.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You make me feel like eleven.
야, 나 잘했어! 빨리 들어가고 싶다.
너무 추워. 구도가 왜 이렇죠?
대박. 근데 얘 좀 들어보고 싶은데? 오. 또 춤추고 먹으면 맛있는 거 알지?
지금 완전 배고파요. <laughs> 아, 근데 이거 여기 보니까 진짜 못생기게 나온다.
<laughs> 우와, 뭐야? 음.
음, 음.
음.
웨이팅이 있는 이유가 있어. 이게 뭐예요, 언니? 제일 유명한 게 그거 아니에요?
응. 코로나 학번.
입학식 곱창 딱 그 학번. 저희 부서예요. 저랑 친해질 수 있도록 프로그램을 진짜 많이 만들어요.
음.
그래서 나왔어요.
이거 식전인데 빨리 너 잠깐, 잠깐 미안해.
지금 먹어요, 지금. <laughs>
<laughs> 빨리, 빨리 하나 먹어. 이게 그거래. 나 이거 협찬 아니다?
네.
맛있지 않아? 응.
헐! 음!
맛있지?
그냥 비타민 같아요.
응.
<laughs> 근데 조금 무거워요.
아 진짜? 들고 다니느라 고생했네?
아니, 아니.
야, 너무 예쁘다. 아, 잠깐만, 나 여기다 달라고 하면 안 돼?
어? 저 왜 이거 소리가 안 나죠, 언니?
응? 저 아, 한 잔만 해도 될까요?
네, 드세요.
아, 감사, 감사합니다.
많이, 많이 드세요. 같이 마십시다. <laughs> 너무 써요?
음. 옆모습.
내 거예요, 네.
자연스럽게 컵을 들었다가 이렇게 느리, 느리게 내려놓.
아, 아. 너만 먹을 거니?
로봇이세요?
아보카도 연어 샐러드에 단호박 무스 추가했습니다. 그리너는 그렇게 먹는 게 제일 맛있더라고요. 음, 요즘은 근데 진짜 샐러드가 더 비싸네요. 찜닭값이야. 음, 와, 너무 맛있다. 커피가 남아서 뭐 어쩔 수 없이 쿠키 먹어줘야지 뭐. 음.
그러면 어떤 남자애 하나도 찾을 수 있나?
남자?
내가 고등
폴로 니트에 목도리, 통큰 슬랙스. 근데 왜 이렇게 꾸, 구겨졌냐? 쌤 목소리가 들린다. 쌤, 요즘 이런 거 해야 돼요. 거울에 대고 막 인사 이런 거 해야 돼?
이름이 뭐야?
전 다나고요. 어, 어, 옆에
긴장한 것 같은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올려야 돼요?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어, 이제, 이제 안녕할게요. 어. 안녕. 아, 진짜 쌤이 성격 진짜 여전하시네요. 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되세요?
이엔에프피. 한지 오차 오시 맨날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이거 먹을 만큼만 먹고 남겨도 돼.
아, 이게 많아요?
혼자 먹기 너무 많아.
저 하나도 안 많은데요?
너, 그래도 많이 왔다 갔어, 여행. 너랑 공부를 한 적이 없는 것 같은데 맨날 수다만 떨어가지고.
진짜 <laughs> 학원 가는 게 재밌었던 거 처음이잖아. 수다 떨러 가서. 우리 엄마가 들으면 안 되는데.
아니, 아, 그래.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근데 그때도 너 이거 하면서 아, 진짜 얘는 이거 하는구나 했- 싶었어, 진짜. 그때도 너무 예뻐가지고.
근데 그, 근데 그때는 이런 거 할 거라는 상상을 전혀 못 했잖아요.
응.
맞죠?
근데 나는 좀 그런 게 있었던 건데, 언니가 무용하지 않았어?
맞아요.
그지? 그리고 엄마도 무용하셨던 걸로 알고 있네?
다 기억하시네요?
그지? 그리고 언니 하나가 무슨 악기 쪽, 그지?
응. 성악, 성악. 응, 응.
그 아, 성악. 그래가지고, 아, 얘가 그런 끼가 있겠다 싶은데 또 이쁘기도 더럽게 이뻐가지고.
그때 안 예뻤던 것 같은데 하나도? <laughs> 나는 쌤이 진짜 예뻤는데.
어.
늘씬늘씬하시고 키도 엄청 크고. 지금 뭐야 이거? <laughs> 이거 아무도 안 들어야 되는 것 같은데. 지금 북치고 장구치고 뭐.
야, 가만있어. 아, 나 기 빨리는 느낌 처음인 것 같아.
약간,
앵간해서 기 안 빨리는데, 지금.
약간 이엔에프피들이 저한테 살짝 기빨려 하더라고요.
그렇게. 응. 어, 그, 그게 있어.
응, 응.
아니, 어디 가면 이상하다. 뭔가, 어, 잠깐만, 쌍화탕 좀 먹고 와야 될 것 같은데.
응.
충전해야 될 것 같은데.
여러분, 저 집에 왔습니다. 아, 너무 힘들어. 쇼핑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다이어트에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되는 것 같거든요. 제가 어제 헬스장에서 헬스한 것보다 더 힘들어. <laughs> 결국 코스 옷은 진짜 고민하다가 안 샀고, 아, 언박싱을 좀 하고 일단 손부터 닦고 올게요. 아, 왜 이렇게 힘든데. 오랜만에 부천 현대백화점에 들렸어요. 고향이라 그런지 쇼핑할 게 너무 많더라고. 여기 제가 현대백화점 가면 꼭 들리는 브랜드거든요. 가격대가 꽤 있는데 이게 되게 고급스럽고 라인이 예쁘게 잘 빠졌더라고요. 짠! 여러분, 기본 베이직 폴라티. 이런 목폴라를 입어줄 때는 이렇게 깔끔하게 머리를 묶어주는 게 예쁩니다. 헉, 뭐야? 이거 아닌 것 같은데? 풀까봐요. <laughs> 약간 요렇게 똥머리 있죠? 요런 거 해주면 너무 예쁠 것 같죠? 아, 요즘 트레이닝복을 왜 이렇게 사는 거야?
세일을 하더라고요. <laughs> 오 퍼센트나 세일을 해가지고 많이 입어봐야 언젠가 또 더 예쁜 바지를 찾아서 팔 수도 있고 약간 그렇게 합리화를 좀 해볼게요, 여러분. <laughs> 그리고 현대백화점에서 필수로 들려주는, 아, 여기 이름이 뭐였더라? 여기가, 아, 여기 이름 뭐였지? 이번에는 약간 저렴이 브랜드에서 요거 청바지 삼만 팔천 원 득템, 그리고 폴라티 만 사천 원 요렇게. 아까 그 십만 원짜리 폴라티 입다가 이거 만 원짜리를 입어봤는데요. 헉, 이게 더 부드러운 것 같은데? <laughs> 나 만 원 체질인가 봐. 어떡해? 나 가성비 짱이다. 여러분, 바지도 제가 코스에서 이십 얼마짜리를 고민하다가 이거를 샀는데 이게 훨씬 예쁘고 훨씬 편해. 현금으로 쓸 수 있는 포인트? 돈을 주더라고요. 그래서 모자를 하나 샀습니다. 그 제가 싫어하는 모자 유형은 약간 여기가, 여기가 이렇게 붕 뜨는 게 있어요. 요렇게, 요렇게. 이런 것보다는 여-, 이렇게 썼을 때 푹 눌러지는 요, 여기가 요렇게 가려지는 요런 핏이 예쁘더라고요. 여러분, 저 이거 먹어보려고요. 애슐리에서 나온 거예요. 빵에 빵을 빠내줄게요. 이 상태에서 에어프라이 돌리래요. 세상에 올리브유까지 들어있네. 잘 먹겠습니다. 완전 간단하네요. 초간단. 음!
왜 이렇게 맛있어? 먹고. 음. 음. 대박. 제가 생각해보니까 갯마을 차차차를 옛날에 보다가 마지막을 안 봤더라고요. 그래서 보고 있어요.
그러면
이 사람이 쓴 시네요.
야, 초희야, 너랑 나랑 진짜 대화가 막 잘 통하는구나. 마치 소울메이트처럼 내가 때문이야?
와, 여기 빵 이거 아시는 분?
네?
아니, 네가 날 이렇게 거절하는 것도 그리고.
음.
저 먼저 일어나 볼게요.
여러분, 제가 진짜 웃긴 얘기 해드릴까요? 좀 티엠아이가 길 수도 있어요. 그래도 진짜 스킵하면 안 돼. 너무 웃기니까. 제 엠비티아이가 원래 이에스에프피거든요? 꽤 오래됐어요, 그거를 해본 지가. 그래가지고 요즘에 나 너무 아이 같은 거야. 나 너무 요즘에 좀 내향적인 것 같은 거예요. 막, 아, 사람들 만나기도 좀 귀찮고 약속 취소되면 기분 좋더라고요. 그냥 혼자만의 시간도 좋고 <laughs> 약간 낯도 조금 가리는 것 같고 막 그러는 거예요. 와, 나 진짜 성격 변했다. 나 아이다. 제가 완전 즉흥형이었는데 요즘 약간 <laughs> 계획적인 거야. 막 다이어리 쓰고 막 내일 뭐 할지 plan A, B까지 짜고 너무 너무 J인 거죠. 그래가지고 새벽에 엠비티아이를 다시 해봤어요. 하면서도 아, 나 옛날에는 이거 선택했는데 하, 나 진짜 바뀌었다 이러면서 했단 말이에요. 이에스에프피가 나왔다. 근데 여기서는 소름이 안 돋잖아요. 여기가 포인트야. 외향형 구십이 퍼센트 실화냐고. 내향적인 게 팔 퍼센트밖에 없던 거예요. <laughs> 근데 막 나는 아, 나 어떡하지? 나 왜 이렇게 낯가리지? 막 이러고 있었던 거고, 더 진짜 어이가 없는 건 계획형 육 퍼센트 실화냐고. 아니, 육 퍼센트가 나올 수 있는 거예요? 나 진짜 계획적이라고 생각했는데 이거 진짜 실화입니까?
그래서 제가 이걸 보고 다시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다이어리를 내가 왜 썼을까라는 생각을 해봤더니 보통 계획적인 사람들은 다이어리를 미리 쓰잖아요. 일주일치. 진짜 계획적인 사람들은 막 한 달, 두 달치를 막 미리 이날 뭐하고 이미 플랜 다 짜놓잖아요. 근데 나는 생각해보니까 이미 지나간 일을 기록하는 정도더라고요. <laughs> 내일 뭐 해야지? 내일, 내일 모레, 다음 주가 아니라 아, 나 어제 뭐 했지? 하고 약간 다꾸 느낌으로 다이어리 뭐 꾸미기 느낌인 거죠. 그런 느낌으로 다이어리를 썼더라고요. <laughs> 진짜 너무 어이가 없었다. 다들 저를 이엔에프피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저는 한 번도 이엔에프피가 나와본 적은 없고 항상 S가 나왔어요. S. 그러니까 조금 더 현실적인 건 거 맞죠? 현실적인 거. 약간 N이랑 S랑 T랑 F는 그냥 약간 조금 반반까지는 아니지만 거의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근데 파워 외향인의 파워 무계획러다. 이제 앞으로는 다시는 의심하지 않겠다, 내 자신을. 이상 자유로운 영혼의 연예인이었습니다.
평소에 입도 짧은 양반이.
너희가 가족끼리 어서 모여 먹어서 그래. 한 밥상에 앉아 먹어야 진짜 식구잖아. 아, 그럼 다른 잘 챙겨주셔서.
아유. 아, 그래, 그럴까?
그래도 난 혜진이가 복닥복닥한 집에 시집와서.
아, 나 왜 이렇게 슬퍼.
아, 좋다.
나 완전 F인가 봐.
전에 한 말은 죄송해요. 는 풍속이 어쨌네, 파도가 어쨌네. 그
더라.
많은 사람 성의를 생각한.